우리나라가요, 우리나라 전체 휴전선 아래로 개성공단까지 다 합쳐서 우리나라 전체 기업수가 총 삼백십이만 오천사백 개 정도 됩니다. 몇 개요? 삼백십이만 오천사백 개 정도 돼요. 그런데 그 중에서 대기업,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대기업, 대기업이 몇 개? 저거는 이천십일 년도 자료야. 이천십삼 년도 자료에는 백구십이 개. 몇 개? 퍼센테이지로 따져볼까요? 영 점 영영영영육 퍼센트예요. 반올림 해보세요. 일이 돼요, 안 돼요? 나 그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세계에서 놀던 사람이야. 여러분들하고 차원 달라요? 그런데 중소기업, 중소기업 몇 개? 삼백십이만 삼천구백칠십구 개. 전체 기업이 삼백십이만 오천사백 개인데 중소기업이 삼백십이만 삼천. 보세요. 팔은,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는 게 정설이었어요. 맞습니까? 네. 그런데 팔은 밖으로도 굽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그 팔이 안으로 굽는다라는 정설에 매여가지고 팔이 밖으로도 굽을 수 있다는 걸 인식 자체를 안 하려고 그래. 뭐 스스로 반대 급부를 만들어 놓은 거야. 대기업 가야 잘 먹고 잘 산다. 부모님한테 얘기 듣고 뉴스에 보고 티비에서 보고 드라마에서 보고, 이걸 어떻게 드라마에서 나오는 실장님은 전부 다 다 대기업 다녀? 전부 다 다 벤츠 끌고 다녀? 어떻게 된 게? 중소기업 다니는 실장님은 이 세상에는 없나? 지금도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. 대기업 가야 잘 먹고 잘 살아요. 대기업 가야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. 이거는 정설이야, 정설. 사실이고 우리가 인정해야 될 거예요. 뭐? 저 영 점 영영영영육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. 잘 먹고 잘 살고 싶어요? 영 점 영영영영육 퍼센트 안에 들어가도록 애쓰세요. 이제 일 학년이니까. 못 들어가? 못 들어가? 그 영 점 영영영영육 퍼센트 안에 못 들어가? 그럼 나 인생 loser 되는 거야.
정말 어떻게 보이는 거지?
병신 쪼다 되는 거야. 왜? 당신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. 중소기업 가면 못 먹고 못 산다라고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대기업 가야 잘 먹고 잘 산다는 소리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듣다 보니까 당신들 스스로 반대 커플을 만들어놔. 아, 저 영 점 영영육 퍼센트 안에 못 들어가면 나의 인생 병신 되는 거구나. 그러니까 신발 거기서 모르고 따위 하는 거예요.
제가 대기업을 왜 그만뒀냐고요? 사오정이란 말 들어봤어요? 사오정이 뭐죠? 손오공 친구? 입에서 나방 나가는 애? 잘 못 듣는 애? 마흔다섯에 정년퇴직하는 걸 사오정이라고 해요. 마흔다섯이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남자니까. 남자 나이 마흔다섯이면 일을 정말 열심히 할 때예요. 왜? 너희들 먹여 살려야 되니까. 그리고 성숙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일을 참 잘할 때입니다. 그런데 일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잘할 때인데 나가래. 그만하고 가래, 집에. 자, 제가 서른세 살의 과장이었어요. 아, 그거 얘기 안 했군요. 제가 신세계에서 최연소 과장이었어요. 최단.